안녕하세요. 하니케이크입니다. 오늘은 레드벨벳 시트를 이용한 크리스마스 트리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유와 식초를 섞어서 버터밀크를 만들어 주세요. 가볍게 저어서 그대로 두시면 몽글몽글한 상태가 됩니다. 모든 가루류는 함께 체에 내려주세요. 홍국쌀가루, 그리고 코코아 파우더, 베이킹 파우더와 소금도 함께 계량해주세요. 가루 종류의 부재료들이 많을 때는 두 번 정도 체에 쳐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루 재료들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리저리 뒤섞어주세요. 이번 공정은 푸드 프로세서를 이용하겠습니다. 큐브 모양으로 잘라둔 차가운 버터를 준비해주세요. 기계 안에 가루를 모두 넣어주세요. 차가운 버터도 모두 넣어주세요. 설탕도 모두 함께 넣습니다. 버터와 가루 재료들이 보슬보슬해질 때까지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의 큰 볼에 가루를 옮겨주세요. 작은 버터 알갱이가 남아있을 수 있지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휘퍼를 이용해서 한두 번 저어주세요. 분량의 액체 재료들을 모두 넣어주세요. 노른자와 버터밀크, 그리고 오일 모두 넣어서 재료가 잘 섞일 수 있도록 휘퍼를 이용해서 잘 저어주세요. 베이스 반죽이 완성되면 잠시 옆에 두시고요. 머랭을 만들어주세요. 머랭을 만드실 때는 설탕을 세 번에 나누어 넣습니다. 머랭을 만드실 때 보통 설탕을 세 번에 나누어 넣는데요. 이것은 흰자의 결이 곱고 기포가 조밀한 머랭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최종적으로 이런 볼륨의 머랭이 완성되는데요. 끝이 살짝 구부러지는 정도의 머랭입니다. 머랭이 완성되면 두 번에 나눠서 본 반죽에 섞어주세요. 첫 번째 머랭을 넣고 휘퍼를 이용해서 잘 섞어주세요.
반죽과 머랭이 완전히 섞이면 두 번째 남아있는 머랭도 잘 섞어주세요. 마무리는 고무주걱으로 깔끔하게 잘 긁어서 마무리해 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버터 알갱이들이 보이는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직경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미니 쉬폰 틀에 반죽을 담아주세요. 미니 쉬폰 틀 두 개와 일반 틀 한 개 정도 참고로 사용해봤습니다. 백칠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구워주었습니다. 틀에는 아무런 처리를 하지 않아도 잘 빠져나옵니다. 오븐에서 꺼낸 직후에 살짝 충격을 주어서 비틀면 매끈하게 떨어져 나옵니다. 일 센티미터의 슬라이스 메탈바를 이용해서 균일하게 잘라주세요. 케이크 크럼이 많이 생기는 편이라 케이크를 완전히 차갑게 식힌 후에 잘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종적으로 원뿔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약간씩 차이를 두어서 커팅해 줍니다. 도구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집에 가지고 계신 도구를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크림을 샌드한 후에 칼로 다듬어서 모양을 잡아줄 것이라 대략적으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분량의 크림치즈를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크림치즈는 반드시 실온에서 말랑해진 것을 사용합니다. 설탕이 들어가고 나면 조금 더 부드럽게 풀립니다. 완전히 부드럽게 설탕과 섞인 치즈를 휘핑해둔 생크림과 섞어주세요. 생크림은 구십 퍼센트 정도 단단하게 휘핑해서 사용합니다. 완전히 빡빡하게 만들어준 생크림을 크림치즈 볼에 넣어주세요. 비퍼를 이용해서 잘 섞어주세요. 짤주머니에 옮겨 담아주시고요. 밑지름이 가장 넓은 케이크를 한 장 깔고 크림을 짜주세요. 별도의 깍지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케이크를 다시 한 장 깔고 위에 크림을 다시 짜주세요. 전체적인 모양을 생각해 가면서 이 과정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높이가 되면 중앙에 있는 구멍에 엠앤엠즈 초콜릿을 가득 채워주세요.
초콜릿이 가득 들어갔다면 뚜껑을 덮어서 모양을 완성해주세요. 크림을 샌드한 직후에는 안정적이지 않아서 케이크가 흔들흔들 하는데요. 냉장고에서 이십 분 정도 안정시킨 후에 칼로 다듬어 주세요. 돌림판에서 모양을 확인해 가면서 조금씩 칼로 다듬어 주세요. 이때 크림이 무른 상태라면 다듬기 어려우니까 반드시 냉장 보관으로 안정감을 준 다음에 작업해 주세요. 샌드하고 남은 크림은 베이스 작업을 해주시는데요. 케이크 크럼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만들어둔 크림치즈 크림에서 마지막 장식용으로 사용할 소량만 조금 남겨주시고 초록색 색소를 섞어주세요. 윌튼의 모스 그린과 골든 옐로우를 소량 사용했습니다. 일 센티미터의 원형 깍지를 이용해서 파이핑을 해주시는데요. 깍지를 비닐 주머니에 세팅한 후에 크림을 잘 담아주세요. 가장 밑부분부터 물방울을 짠다고 생각하고 짜주시면 됩니다. 작은 스패츌러 혹은 티스푼을 이용해서 살짝 찍어서 올려주세요. 물방울 짜기를 하실 때는 케이크에 완전히 밀착해서 짜주시는 것이 아니고 살짝 거리를 둔 후에 떨어뜨리듯이 짜주시면 좋습니다. 떨어뜨리듯이 그런 기분으로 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같은 작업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마지막 부분에는 크림이 많이 묽어지는데요. 생크림처럼 확 풀어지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남겨둔 기본 크림을 이용해서 구슬 모양으로 트리에 장식을 해줄 거예요. 작은 원형 깍지를 이용하는데요. 진주 짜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구슬 모양 장식을 해주시고요. 레드 컬러도 만들어서 빨간 구슬 장식도 해줄게요. 예쁜 별 장식 빠뜨릴 수 없겠죠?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케이크를 자르실 때는 안정적으로 냉장하신 후에 잘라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
Fall in love. Just wanna fall.